환절기 더위와 심장 건강의 숨은 위험. 여름 끝 더위에 심장이 덜컹 느껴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 뜨거운 열기가 단순히 피곤하게 하는 게 아니라 심장병의 숨은 적이라는 사실. 연구에서 고온이 심장 부담을 20% 이상 키워 사망 위험을 높인다고 해요. 마치 심장이 뜨거운 오븐 속에서 버티는 느낌이죠. 오늘 바로 5가지 재미있는 팁으로 심장을 시원하게 지켜보세요. 물 마시기부터 스트레스 풀기, 숙면 챙기기, 피부 보호, 사람 연결까지 각 팁에 왜 중요한지, 어떻게 쉽게 할지 상상력 자극하는 예시를 듬뿍 담았어요. 따라 해보고 심장이 가벼워졌어. 댓글 달아주세요. 이 팁들로 더운 여름 끝에도 심장병 걱정 없이 활기차게 보내세요. 1. 더위가 물 부족을 불러 심장을 지치게 해요. 물 마시기 마법으로 막아보세요. 여름에 뜨거운 열기가 몸에 물을 쏙 빼앗아 심장의 펌프 작동이 느려지고 부담이 커져요. 물이 부족하면 혈액이 끈적해져 심장병 위험이 올라가요. 치명적인 문제의 첫 신호예요. 연구에서 더위 물 부족이 심장 입원율을 4.5% 늘린다고 해요. 마치 심장이 마른 엔진처럼. 50대 지인은 물 마시기 습관을 들이니 가슴이 편안해졌다 느꼈어요. 재미있게 실천해보세요. 레몬물로 시작. 아침에 레몬 한 조각 퐁 던져 넣은 물을 마시면 상큼한 맛이 물 마시는 걸 놀이처럼 만들어줘요. 레몬 향이 코를 간지려와 시원해. 소리가 저절로 나올 거예요. 앱 알람으로 물타임 챌린지. 매시간 알림이 울리면 이번에 승리 외치며 마시기. 마치 게임처럼 동기부여돼요. 알람 소리를 재미있는 노래로 바꿔보세요. 그러면 물 마시는 시간이 기다려질 테니까요. 수박이나 오이처럼 시원한 과일 먹기. 수박 한 조각 베어 물면 심장이 시원해지는 소리 상상하며 즐겨보세요. 과일 색깔이 예뻐서 눈까지 즐거워지고 자연스러운 단맛이 물 대신으로 딱이에요. 에어컨 옆에 물병 두기. 더운 방에서 내 특별 오아시스처럼 항상 곁에 두면 잊지 않아요. 물병에 예쁜 스티커 붙여 꾸며보세요. 그러면 챙기는 게 재미있어질 거예요. 소변색 체크 챌린지. 색이 연하면 미션 성공. 뿌듯함 느껴보세요. 마치 보물찾기처럼요. 물 부족 신호. 가슴 답답함, 피곤함가 오면 즉시 시원한 물 한 잔 마시고 그늘로 피하세요. 심장이 고마워, 다시 힘내자 할 거예요. 60대 지인은 이 루틴으로 여름이 덜 피곤해졌다 기뻐했어요. 더위가 혈액 흐름을 막아 심장 부담을 키운다는 연구처럼 물이 심장의 최고 친구예요. 친구랑 누가 더 많은 물 마실까?
경쟁해보세요. 웃음이 터지며 재미 2배. 70대 지인은 레몬 물로 기운이 솟아 일상이 밝아졌다 했고, 80대 지인은 수박으로 여름이 덜 힘들다 느꼈어요. 비용 없이 바로 시작할 수 있는 이 습관, 작은 병 하나로 심장병 위험을 줄여줘요. 상상만 해도 심장이 시원해 소리치죠? 더 흥미롭게 물에 민트 잎이나 오이 조각 넣어 나만의 특별 음료 만들기, 지루함 없이 매일 지속돼요. 50대 지인은 이 방법으로 집에서 시원한 카페 분위기 냈어요. 연구에서 물 부족이 심장 문제를 부추긴다고 하니 오늘부터 물병 챙기세요. 이렇게 물 마시기 마법이 심장병 예방의 첫걸음이에요. 재미있게 하루를 시작하며 심장을 깨워보세요. 2. 고온이 스트레스를 키워 심장을 부채질해요. 시원한 방법으로 풀어보세요. 더운 날씨에 짜증이 솟고 불안해지시죠? 이 열기가 심장의 리듬을 흐트러뜨려 심장병 위험이 올라가요. 숨은 문제의 불씨예요. 연구에서 열 스트레스가 심장 증상을 악화시킨다고 해요. 심장이 뜨거운 냄비처럼 느껴지죠. 50대 지인은 시원한 방으로 가슴이 편안해졌다 느꼈어요. 재미있게 풀어보세요. 낮 시간 야외 활동 피하고 실내 취미 즐기기. 퍼즐 풀기나 책 읽기처럼 더위를 피해 심장을 쉬게 해요. 오늘 퍼즐 레벨 몇 하며 스스로 칭찬하세요. 에어컨으로 방 시원하게 유지 챌린지, 선풍기를 돌려 공기가 잘 통하게 하며 내 방은 시원한 오아시스 만들기, 온도 확인하며 게임처럼 즐겨보세요. 헐거운 면 옷으로 패션 플레이, 바람이 잘 통하는 옷을 입고 오늘 스타일은 시원 모드 하며 웃어보세요. 옷 색깔을 밝게 골라 기분 업그레이드. 차가운 샤워 루틴. 아침과 저녁에 샤워하며 심장 깨우기 타임. 거품으로 놀이처럼 신나게 즐겨보세요. 물소리가 짜증 날아가 소리처럼 들릴 거예요. 짜증노트 쓰기, 오늘 더위로 짜증난 일 적고 웃긴 그림 그리며 풀기. 스트레스 날리는 재미있는 일기예요. 스티커 붙여 꾸며보세요. 짜증날 때 깊이 숨쉬기. 코로 천천히 들이마시고 내쉬며 숨쉬기 게임 승리 하세요. 반복하다 보면 심장이 고마워 시원해 할 거예요. 60대 지인은 이 방법으로 여름 불안이 사라졌다 기뻐했어요. 더위가 심장 부담을 키운다는 연구처럼 시원함이 심장에 좋은 친구예요. 상상해보세요. 차가운 샤워가 심장 짜증을 쏴 날려버리는 물총처럼 가족과 샤워 경쟁 챌린지 해보세요. 누가 더 오래 시원함 느끼나요? 70대 지인은 에어컨으로 밤잠이 편안해졌다 느꼈고 80대 지인은 헐거운 옷으로 여름이 덜 힘들다 하셨어요. 비용 적게 들고 효과 크죠. 스트레스 풀며 심장 피로 bye 마이너스 bye. 더 흥미롭게 헐거운 옷에 재미있는 무늬 골라 스트레스 풀기 패션쇼 즐겨보세요. 연구에서 열 스트레스가 심장 문제를 유발하니 오늘부터 시원한 방 만들기 시작하세요. 50대 지인은 퍼즐놀이로 심장이 재미있게 쉬는다 했어요. 이렇게 스트레스 풀기가 심장병 예방의 두 번째 키예요. 3. 더운 여름이 수면을 방해해 심장 위험을 키워요. 숙면 재미로 지켜보세요. 무더운 밤에 잠이 안 오시죠? 고온이 잠을 뺏어 심장이 제대로 쉬지 못해요. 심장병의 밤 도둑이에요. 연구에서 더위 불면이 심장 문제를 더 나쁘게 만든다고 해요. 심장이 밤새 피곤한 여행처럼 50대 지인은 시원한 침실로 아침이 밝아졌다 느꼈어요. 재미있게 챙겨보세요. 취침 전 시원한 물 한 잔 체온 낮춰 졸음 마법 불러요. 물에 얼음 넣어 더 시원하게 방 시원하게 유지 챌린지. 에어컨으로 공기 통하게 하며 쿨방 게임 시작하세요. 선풍기 소리를 백색 소음처럼 활용해보세요. 저녁 산책으로 바람 쐬기 더위 피한 시간에 밤 산책 모험처럼 즐기세요. 별이나 달 보며 상상력 키워보세요. 베개에 시원한 팩 놓기 머리 시원해 꿈나라 입장. 기분 느껴보세요. 팩에 좋아하는 냄새 뿌려 더 재미있게. 수면 노트 쓰기 오늘 얼마나 잤나? 적어 수면 일기 놀이 하세요. 그림 그리며 꾸며보세요. 잠 안 올 때 민트티 한 잔 시원함에 마음차 타임처럼 진정돼요. 60대 지인은 이 루틴으로 기억이 선명해졌다 기뻐했어요. 더위가 심장 호르몬을 방해해 심장병을 가속화한다는 연구처럼 숙면이 심장의 충전기예요. 상상해보세요. 푹 잔 아침에 심장 에너지 충전 완료. 가족과 잘자 재미 문자 주고받기. 누가 더 귀여운 인사할까요? 70대 지인은 시원팩으로 불면과 작별했다 느꼈고 80대 지인은 저녁 산책으로 하루가 상쾌해졌다 하셨어요. 비용 적게 들고 효과 크죠. 여름 심장 충전 완벽. 더 흥미롭게 시원한 베개 커버로 집 호텔 만들기 커버 색상 바꿔 매일 테마 정해보세요. 연구에서 불면이 심장 문제를 부추긴다고 하니 오늘부터 취침 시간 재미있게. 50대 지인은 시원한 물로 잠이 쏟아진다 했어요. 이렇게 숙면 챙김이 심장병 예방의 세 번째 비밀 무기예요. 4. 여름 열기가 피부를 태워 심장 문제를 불러요. 보호놀이로 막기. 태양 아래 피부가 따끔하시죠? 이 피부 문제가 심장으로 퍼져 심장병을 가속화해요.
연구에서 더위 피부 손상이 심장 건강에 나쁘다고 해요. 피부가 심장의 경고 신호처럼 50대 지인은 선크림으로 피부가 편안해졌다 느꼈어요. 재미있게 지켜보세요. 선크림 바르기 얼굴과 팔에 크림 놀이처럼 문지르며 웃어보세요. 크림 향기 좋은 거 골라 기분 up. 모자랑 긴옷 패션 챌린지. 스타일리시하게 오늘 모자 패션 점수 매겨보세요. 모자에 리본 붙여 더 재미있게. 알로에 젤로 시원 마스크 피부 진정하며 집 스파타임 젤 냉장고에 넣어 더 시원하게. 실내 퍼즐로 더운 낮 피하기. 뇌 운동 겸 퍼즐 모험처럼 재미있게. 퍼즐 그림 예쁜 거 골라보세요. 보습크림 저녁 루틴 듬뿍 바르며 피부 보호 게임 완성하세요. 크림에 좋아하는 냄새 더해요. 피부 따끔할 때 차가운 수건 압축 시원함에 아 좋다 소리 날 거예요. 60대 지인은 이 방법으로 피부 문제 사라졌다 기뻐했어요. 더위가 피부 문제를 일으켜 심장에 나쁘다는 연구처럼 보호가 심장에 좋은 수호자예요. 상상해보세요. 선크림이 심장 문제를 막는 투명 망토처럼 모자 컬렉션 만들어 매일 다른 모자 쇼 즐겨보세요. 70대 지인은 알로에 젤로 피부가 부드러워졌다 느꼈고 80대 지인은 긴 옷으로 여름이 안전해졌다 하셨어요. 비용 적게 들고 효과 크죠? 피부 튼튼, 심장 튼튼. 더 흥미롭게 자연 마스크로 과일 조각 해보세요. 시원함에 웃음 터져요. 연구에서 피부 문제가 심장을 힘들게 한다고 하니 오늘부터 선크림 챙기세요. 50대 지인은 퍼즐로 실내에서 행복하다 했어요. 이렇게 피부 챙김이 심장병 예방의 네 번째 재미있는 방법이에요. 5. 더위로 인한 고립이 심장을 약하게 해요. 재미있는 연결로 풀기. 더운 날씨에 집에만 계시면 외로움이 쌓여 심장이 스트레스 받아요. 이 외로움이 심장병을 더 나쁘게 해요. 연구에서 더위 고립이 심장 사망률을 높인다고 해요. 심장이 외로운 섬처럼 느껴지죠? 50대 지인은 통화로 마음이 밝아졌다 느꼈어요. 재미있게 연결해보세요. 가족 영상통화로 여름 이야기 대회 오늘 재미있는 일 나누며 웃음꽃 피우세요. 재미있는 이모지 더해보세요. 온라인 모임 가입 심장 건강 그룹에서 팁 공유 게임처럼 즐기세요. 새 친구 사귀는 재미. 시원한 카페 모임 아이스티 마시며 수다 타임. 오늘 메뉴는 뭐? 재미 추가. 반려동물 저녁 산책. 함께 걸으며 오늘 산책 모험 반려동물과 대화 나누듯. 소셜 앱으로 모임 도전 50대 그룹 가입해 친구 찾기 놀이 시작하세요. 외로움 올 때 친구 초대 영화 보기 함께 웃으며 웃음 타임 만들기. 60대 지인은 이 방법으로 여름이 즐거워졌다 기뻐했어요.
더위가 연결을 막아 심장을 힘들게 한다는 연구처럼 소통이 심장의 에너지예요. 상상해보세요. 통화가 심장 문제를 물리치는 연결 다리처럼 더위 재미 이야기 공유하며 웃어보세요. 70대 지인은 온라인 모임으로 새로운 친구가 생겼다 느꼈고 80대 지인은 산책으로 활기찬 하루 보냈어요. 비용 없이 따뜻함 가득 심장 활기. UP. 더 흥미롭게 카페 모임에 여름 이야기 놀이 테마 정해보세요. 연구에서 외로움이 심장 문제를 부추긴다고 하니 오늘부터 통화 시작하세요. 50대 지인은 가족 통화로 가까워졌다 했어요. 이렇게 연결이 심장병 예방의 다섯 번째 재미있는 방법이에요. 여름 더위와 심장병의 연관성, 이제 확실히 아시겠죠? 물 마시기, 스트레스 풀기, 숙면 챙기기, 피부 보호, 사람 연결 이 5가지 재미있는 팁으로 종합 관리하세요. 작은 습관이 심장을 튼튼하게 해줄 거예요. 댓글로 오늘부터 해볼 팁은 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고 건강에 도움을 주는 정보 놓치지 말고 챙겨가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